말씀의실재 6월 24일 화요일. 우리의 의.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우리도 의로 여기심을 받을 것이니라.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로마서 4장 24절로 25절 말씀. 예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을 때 당신도 그분과 함께 살아났다는 것을 알고 계셨습니까? 예수님은 홀로 살아나지 않으셨습니다. 우리가 그분 안에 있었습니다. 에베소서 2장 4절로 6절은 말합니다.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하나님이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를 살리셨다고 말한 것에 주목하십시오. 이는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났다는 의미입니다. 우리가 그분의 십자가의 죽음과 장사됨에서 그분 안에 있었던 것처럼 그분이 다시 살아나실 때에도 그분 안에 있었습니다. 그분이 다시 살아나셨을 때 그분은 거듭나셨습니다. 그분은 새로운 사람이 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분과 함께 일으켜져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로 살아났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당신은 죄 가운데 정죄받은 사람이 아닙니다. 당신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이제 당신은 왜 믿음으로 의롭게 되었는지, 왜 무죄 판결을 받았는지 이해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당신을 위해 죽으셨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것은 의롭다 하심의 법적인 측면입니다. 우리의 의는 그분이 우리를 위해 죽으셨기 때문에 온 것이 아닙니다. 그분의 죽음은 우리를 자유케 하기에 충분했지만 그것은 의롭다 하심이 아닙니다.
의롭다 하심은 무죄 판결에 관한 것입니다. 당신은 과거가 없는 새로운 피조물이기 때문에 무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따라서 우리의 의는 우리 안에 계신 그리스도의 생명의 결과입니다. 이것이 바로 새로운 피조물의 생명입니다. 이 생명에는 죄가 없습니다. 또한 이 진리는 성경이 당신이 새로운 생명 가운데 행하고 하나님을 따라 의와 참된 거룩함으로 창조된 새 사람을 입으라고 말하는 이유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기도. 사랑하는 아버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를 의롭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나는 의에 대한 의식 가운데 살며 죄책감과 정죄로부터 자유합니다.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났고 새로운 피조물로서 생명 안에서 다스리며 아버지의 눈에 흠이 없고 책망할 것이 없습니다. 내 안에 있는 하나님의 생명은 내가 승리하고 영광스럽고 의롭게 행할 수 있는 확신과 보장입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의실재 6월 24일 화요일. 우리의 의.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우리도 의로 여기심을 받을 것이니라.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로마서 4장 24절로 25절 말씀. 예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을 때 당신도 그분과 함께 살아났다는 것을 알고 계셨습니까? 예수님은 홀로 살아나지 않으셨습니다. 우리가 그분 안에 있었습니다. 에베소서 2장 4절로 6절은 말합니다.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하나님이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를 살리셨다고 말한 것에 주목하십시오. 이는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났다는 의미입니다. 우리가 그분의 십자가의 죽음과 장사됨에서 그분 안에 있었던 것처럼 그분이 다시 살아나실 때에도 그분 안에 있었습니다. 그분이 다시 살아나셨을 때 그분은 거듭나셨습니다. 그분은 새로운 사람이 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분과 함께 일으켜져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로 살아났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당신은 죄 가운데 정죄받은 사람이 아닙니다. 당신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이제 당신은 왜 믿음으로 의롭게 되었는지, 왜 무죄 판결을 받았는지 이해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당신을 위해 죽으셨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것은 의롭다 하심의 법적인 측면입니다. 우리의 의는 그분이 우리를 위해 죽으셨기 때문에 온 것이 아닙니다. 그분의 죽음은 우리를 자유케 하기에 충분했지만 그것은 의롭다 하심이 아닙니다. 의롭다 하심은 무죄 판결에 관한 것입니다. 당신은 과거가 없는 새로운 피조물이기 때문에 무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따라서 우리의 의는 우리 안에 계신 그리스도의 생명의 결과입니다. 이것이 바로 새로운 피조물의 생명입니다. 이 생명에는 죄가 없습니다. 또한 이 진리는 성경이 당신이 새로운 생명 가운데 행하고 하나님을 따라 의와 참된 거룩함으로 창조된 새 사람을 입으라고 말하는 이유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기도. 사랑하는 아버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를 의롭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나는 의에 대한 의식 가운데 살며 죄책감과 정죄로부터 자유합니다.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났고 새로운 피조물로서 생명 안에서 다스리며 아버지의 눈에 흠이 없고 책망할 것이 없습니다.
내 안에 있는 하나님의 생명은 내가 승리하고 영광스럽고 의롭게 행할 수 있는 확신과 보장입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의실재 6월 24일 화요일. 우리의 의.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우리도 의로 여기심을 받을 것이니라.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로마서 4장 24절로 25절 말씀. 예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을 때 당신도 그분과 함께 살아났다는 것을 알고 계셨습니까? 예수님은 홀로 살아나지 않으셨습니다. 우리가 그분 안에 있었습니다. 에베소서 2장 4절로 6절은 말합니다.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하나님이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를 살리셨다고 말한 것에 주목하십시오. 이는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났다는 의미입니다. 우리가 그분의 십자가의 죽음과 장사됨에서 그분 안에 있었던 것처럼 그분이 다시 살아나실 때에도 그분 안에 있었습니다. 그분이 다시 살아나셨을 때 그분은 거듭나셨습니다. 그분은 새로운 사람이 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분과 함께 일으켜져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로 살아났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당신은 죄 가운데 정죄받은 사람이 아닙니다. 당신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이제 당신은 왜 믿음으로 의롭게 되었는지, 왜 무죄 판결을 받았는지 이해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당신을 위해 죽으셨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것은 의롭다 하심의 법적인 측면입니다. 우리의 의는 그분이 우리를 위해 죽으셨기 때문에 온 것이 아닙니다. 그분의 죽음은 우리를 자유케 하기에 충분했지만 그것은 의롭다 하심이 아닙니다. 의롭다 하심은 무죄 판결에 관한 것입니다. 당신은 과거가 없는 새로운 피조물이기 때문에 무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따라서 우리의 의는 우리 안에 계신 그리스도의 생명의 결과입니다. 이것이 바로 새로운 피조물의 생명입니다. 이 생명에는 죄가 없습니다. 또한 이 진리는 성경이 당신이 새로운 생명 가운데 행하고 하나님을 따라 의와 참된 거룩함으로 창조된 새 사람을 입으라고 말하는 이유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기도. 사랑하는 아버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를 의롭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나는 의에 대한 의식 가운데 살며 죄책감과 정죄로부터 자유합니다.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났고 새로운 피조물로서 생명 안에서 다스리며 아버지의 눈에 흠이 없고 책망할 것이 없습니다. 내 안에 있는 하나님의 생명은 내가 승리하고 영광스럽고 의롭게 행할 수 있는 확신과 보장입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